안녕하세요. 필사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천자문 쉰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천자문의 음, 백구 번째 문장부터 백십 번째 문장까지를 읽고 쓰겠습니다. 적후 사속 제사 증상. 어, 적자는 정실적이라고 제일 앞에 나와 있는데 뜻이. 근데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뭐 정실 부인이 낳은 아들, 그거보다 더 내려가면은 맏아들, 그거보다 더 내려가면 대를 이을 사람이라는 뜻이 나옵니다. 아마 대를 이을 사람을 뜻하는 것 같고요. 후는 어, 뒤이어 계속이라는 뜻이 될 거예요. 그래서 대, 대를 잇, 잇는 사람이 뒤이어 계속, 이을사 이을속입니다. 그래서 대를 잇는다. 음, 마다, 뭐, 아, 맏아들이 계속 뒤를 이어 대를 잇는다. 이런 뜻이겠죠. 제사 증상. 제사를 지내는데 제사 제, 제사사입니다. 그래서 제사를 지내는 거고, 그 다음에 증은 겨울 제사 증, 찔 증자인데 겨울 제사 이름이 증입니다. 상은 가을 제사 상입니다. 그래서 어, 겨울 증 겨울에도 제사를 지내고 가을에도 제사를 지낸다는 뜻이고, 봄 제사도 있습니다. 봄 제사는 약, 여름 제사는 채라고 불러서 약, 음, 약, 채, 상, 증 이렇게 네 개의 제사가 계절별로 있었나 봅니다. 그러면 쓰겠습니다. 맏아들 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뒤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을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이을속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제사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제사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찔 증, 겨울제사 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가을제사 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음, 백십 번 문장입니다. 계상재배 송구 공황 조아릴 계 상고할 계, 뭐 깊이 생각하다 아니면 이렇게 조아리다 그런 상고할 계, 그 다음에 이마상 두 번째 두 재 절할 배. 그래서 이마를 땅에 이렇게 대고 아주 깊이 절하는 모습이죠. 계상을 합치면 극진히 존경하여 이마가 땅에 닿도록 몸을 굽혀 절함이란 뜻의 단어가 됩니다. 계상재배, 이마를 땅에 막 조아리면서 두 번 절을 합니다. 그 다음에 송구 공황, 어, 송구하다 할 때 그 송구입니다. 근데 송, 이게 두려워할 송, 두려워할 구, 두려워할 공, 두려워할 황입니다. 다 두려워하다는 뜻이 있는데 송자에 있는 두려움은 약, 약간 공경에서 오는 두려움입니다. 공경하다. 그 다음에 구자는 무서워해서 정말 막 상대방이 나를 협박하고 공갈해서 무서워서 두려워하는 거고요. 두려울 공자도 마찬가지로 이제 으르다 뭐 이런 뜻이 들어있는, 공갈하다 이런 뜻이 들어있는 거 보니까 그 상대방이 나를 협박하고 그래서 정말 무서워서 두려워하는 거고요. 황자는 음, 당황해서 갑작스러워서 어쩔 줄 몰라서 두려워하다라는 의미가 들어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송구하다, 공황, 공황 상태에 빠지다 이런 의미인데 제사를 지낼 때 뭐 마음 상태, 그런 어떤 마음에 갖춰야 할 자세, 아니면 제사를 지낼 때의 마음 상태 그런 거인가 봅니다. 그래서 공경하면서 두려운 마음이랑 또 이렇게 만약 조상에 대한 제사라면 조상이 없어서 조상이 사라져서 내가 이제 조상이 하던 일을 내가 해야 되니까 당황스러워서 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제사를 지내라 뭐 그런 뜻인가 생각해 봅니다. 상고할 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근데 이게 앞장에 증이나 이 증이나 상이나 이런 제사들은 천자가 하늘에 올리는 제사고, 그럼 여기에서 두려워하는 대상도 하늘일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제사, 제사 자체를 하늘에 지내는 걸 거고요. 다시 상고할 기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이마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다시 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 절할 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려워할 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공경해서 두려워하는 거고요. 두려워할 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그 다음에 두려워할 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황, 갑, 당황해서 두려워하는 두려워할 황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상으로 필사의 시간, 어, 쉰다섯 번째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